맛있는 기차가 와요. 찍찍폭폭 찍찍폭폭 기차가 와요. 흐르륵 얌얌 국수 기차가 와요. 기차 아저씨 태워주세요. 토끼 뒤에 탈까요? 토끼 앞에 탈까요? 토끼 뒤에 타고 호록호록 호로록. 칙칙폭폭 칙칙폭폭 기차가 와요. 푹신푹신 달콤 케이크 기차가 와요. 기차 아저씨 태워주세요. 돼지 뒤에 탈까요? 돼지 앞에 탈까요? 돼지 앞에 타고 야금야금 쩝쩝쩝. 칙칙폭폭 칙칙폭폭 기차가 와요. 사르르 꽁꽁 아이스크림 기차가 와요. 기차 아저씨 태워주세요. 펭귄 뒤에 탈까요? 펭귄 앞에 탈까요? 펭귄 뒤에 타고 할짝할짝 냠냠냠. 칙칙폭폭 칙칙폭폭 또 어떤 기차가 올까요? 꼭.